곰돌이로 할게요.
곰돌이로 가요?
네.
<laughs> 두 개 가불할 테니까.
두 개 가불할 테니까.
그 말을 이제 그러면 벌러 가야 되나요?
네.
나는 다음 음식을 준비해야 되는데.
황태 자주 보네.
오. 오늘 국수가 있는 걸 봐가지고 그거를 이제 동치미 국수로 조금 메뉴를 변경했어요. 황태는 내가 한 마리를 네. 싹 하고 좀 태워놨어요. 이렇게 태우면은 육수에서 불향이 샥 하고 나거든요.
사실 동치미를 많이 안 먹어요.
아, 동치미를 잘 안 먹어? 어, 진짜로? 어, 그러면 딴 걸 또 해줘야겠네, 진짜로. 배추 겉절이 드레싱을 만들어가지고 내가 비빔국수를 빨리 먼저 하나 묻혀줄게.
와, 와, 내 거다.
먹을 때 이제 면치기 하기로 했잖아요.
네.
그만 금액을 걸고 하는 거예요. 만큼.
그럼 그만큼.
어, 뭐 이거를 세 번에 내가 다 먹을 수 있다라든지.
그럼 두 번에 하면 몇 개, 세 번에 하면 몇 개 이런.
면치기. 아, 근데 너무 아까운데 이걸 왜 두 번만에 먹어야 돼?
참기름이요.
참기름.
면 담고 겉절이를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내. 잠깐만요. 어. 간장 비빔국수입니다. 간장 비빔국수.
아, 아, 또 인서트.
인서트.
아, 인서트, 인서트.
제일 싫어, 인서트.
인서트 제일 싫대.
맛있어요.
<laughs> 정민이 지금 제대로 먹는다. 이것도 먹어요.
음, 아, 이거 비벼야 되네.
맛있을 거예요. 어.
아, 이거 면치기 내기죠? 지금 한 건가요?
음, 음, 아니요. 아, 이거 하면 안 돼, 면치기. 아껴 먹어야 돼.
어, 이거 갖고 싶지 않아요?
저,
아, 필요 없어요. <laughs>
저는 그럼 해볼게요.
제가 이거 드릴 테니까 <laughs> 이거 하나 더 안 <laughs>
아, 그래. 하나 더 해요? 하나 더 해요? 맛있나 보다 진짜. 정민이가 이 그 볼에서 나오는 힘이 있네. <laughs> 어?
자.
자, 어쨌든 승자는 정민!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칠맛 나는 황태 육수하고 동치미랑 같이 섞어서. 오!
맛있죠? 안 줘요?
<laughs> 국물까지. 이야. <laughs> 오. 오, 근데 오늘 약간 동치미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생각했던 거보다는 입에 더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동치미가. 예.
다행이다. 내가 황태육수까지 넣어가지고 어, 자칫하면 비릴 수 있는데 라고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어, 비린 거 하나도 없어요.
비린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네.
형도 그마 좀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열심히 하셨는데.
아, 어, 저 이렇게.
어?
욕심내지 말자.
밥값은 해야 되니까 하나만
잠깐 행복하게
어, 예.
타이틀은
더 가까워지지 말자. 그냥 그 정도까지만. 다치고 싶지 않아. 너도 그렇잖아. 똑같은 맘이잖아. 이쯤 멈추자.
뭐 이런 노래 있고요.
오.
와, 이거 박수를 치기가 미안할 정도로 진짜.
오.
난 무엇이든 다 해줄 준비가 됐어요. 물론 돈이 많은 건 아니에요. 다가와요. 내게 와요. 그대 내 가슴이 뛰고 있어요.
갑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하는 이 맘이 전해질까요? I love you.
I need you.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대 기분 좋은 꿈을 꾸네요.
아.
어, 잠깐만요. 저 들어가서 음식 하나 더 해가지고 나올게요. <laughs> 우와, 우와. 늦기 전에, 늦기 전에, 늦기 전에, 늦기 전에. 안녕하세요. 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아, 셀카로.
아, 셀카로 청소.
청소년을 어떻게 찍어?
자, 그러면은 투어 아바타 두 번째 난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아유, 빨리 가야겠다.
어디 갔어?
아까 또 초록창에 남이섬 타조를 쳐봤거든요. 타조 사진이 <laughs> 굉장히 많아요.
아, 여러분, 상쾌한 아침입니다. 아침에 이렇게 운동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자, 좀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어제부터 미션에 욕심이 없습니다. 그냥 아, 이거는 진짜 이런 경험을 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되게 행복해요. 이 장관은 진짜 어디에서도 구경 못할, 오로지 남이섬에서만.
위치.
청설모, 청설모. 아, 청설모가 어디 가야지 있을까? 어디 가지?
여유롭게 다니시면은 그냥 막 그냥 다 내 앞에 나타나요.
오, 타조다!
오, 오, 저기, 저기, 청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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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설모.
어? 어, 지금 원일이 형이 어디 뛰어가시는데?
다 투어아바타를 촬영하면서 느끼는데 여유가 있어요. 되게 어제부터
그 가만히만 있어줘? 가만히만 있어줘? 가만히만 있어줘? 가만히만 있어줘? 자, 오. 아, 안 돼!
<laughs> 어디 갔어요?
안 돼! 어? 청설모 없어요. 청설모 없어.
아.
청설모 없어. 어, 자, 자, 청설모 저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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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여유로워요.
이제 공장만 찾으면 제가 일 등입니다.
겨울연가 여기서 찍었구나. 아, 대박이다 여기.
좀 먹어볼까? 어?
남이섬 공작.
어, 혹시 배고, 배고프지 않아요?
아, 어, 네. 아, 배는 괜찮은데 혹시 공작새 물어봤죠, 형님이.
어. 아니, 원래 이거 먹으면서 가야지 맛있는 거야.
저쪽에. 형, 그러면 저희 테이크아웃.
어. 금어가 그렇게 급해요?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열심히 해야죠.
자, 그러면은, 자, 내가 요거 이렇게 하나 줄 테니까, 자, 요거 가지고 가서, 어, 어떻게 케찹, 케찹이나 마스터드.
네. 네. 네.
어.
또 주시면 먹죠.
어, 자. 저는 그런 거 주시고, <laughs> 그런 거 주시고.
아, 저 그냥 가져갈게요. 아, 저 형 진짜.
아니요, 괜찮아요. 저 다이어트 해가지고. 네.
찐빵 먹어야 되는데.
어?
어?
아, 근데 또 공장이다.
무엇이 중요한디, 어?
구경 좀 했어요?
아, 네. 구경도 좀 하고.
아, 너무 좋던데, 근데?
어.
여기?
나 구경 일도 못했는데.
봤어요? 야.
어, 구경 일도 못했어요?
응.
일 등 하느라고 그랬지.
응.
일 등에 눈이 멀어서.
응.
야, 이, 승아,
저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
목숨 걸지 마.
원래, 원래 이런 거 해야 돼. 이런 거.
밖에서 한 활동 중에서 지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갑자기 폭설이 오고 있어요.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네.
어?
이거는 폭설이라는 단어를 쓰고 싶지 않아요, 굳이.
어. 어, 왜요? 너무 예뻐요?
약간, 예, 이렇게, 그쵸.
낭만이란 단어를 쓰고 싶어요.
어.
하나, 둘, 셋. 갔다 올게요.
어이, 벌써 힘든데?
아, 이게 그냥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천천히 해도.
이러고 다음 역까지 언제 가요?
버틸 순 없다고.
벌써 다리 아파.
어, 이게 바이레이크라고 하죠.
바일레이크라고 하죠.
아, 이 바이레이크를 타고
레일바이크요.
아, 바, 아, 레일바이크. 아, 지금 정신이 없어요. 어제부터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형!
뭐라고?
이원 여행 뭐라고?
아씨!
또 형! 서울 가서도 서울 가서도 꼭 승우랑 우리 셋이 같이 봐요.
아,
알겠어. 어, 어제부터 잘 챙겨줘서 고맙고.
꼭 서울 가서 승우랑 셋이 같이 봐요.
예!
그마 세 개 빨리 주세요.
다 왔다. 어, 이거 좀 더 타야겠는데요? 어? 어?
아우, 다리 힘이 남아도는데 그냥 큰일 났네.
어, 그러니까. 아, 이거 큰일 났네.
아우.
어?
아!
이게 익스트림이야.
이틀 동안 한 거 중에 제일 힘들었어요.
다음 미션은 이제 먹으러 갈 건데요.
네. 어, 다음, 어, 다음 미션 먹으러 가나요? 하나, 둘, 셋. 오! 어, 어, 여기는 어딘가요?
어.
피디님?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요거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다 넣어주면은 내가 여기다가 물을 조금씩 부어줄게요.
네. 네.
네.
어. 안 터지게?
안 터지게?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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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내가, 내가 털어줄게. 안녕하세요, 뷰어 여러분. 아. 지금 여러분들은 반죽 체험을 보고 계세요. 밀가루처럼 글루텐이 들어가 있는 반죽이 아니어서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하지 않았어요. 잘 뭉쳐져서 겉 표면만 조금 매끈해지면은 되는데,
반죽을 잘하는 팁을 알려준대요.
여기 어, 바닥의 힘을, 바닥의 힘을 이용해서 이렇게 잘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우와. 우와, 그 밀대가 따로 없어.
<laughs>
매끈해졌어요.
오! 겉면이 매끈매끈해졌어요. 통, 원통 모양을 만들어주면 돼요. 이렇게 원통. 오, 거의 다 됐다. 둘 다 지금 약간 <laughs> 초등학생들 같아요.
애기들 수학여행 왔어.
<laughs> 우리 한번 넣고 한번 눌러볼까요?
아, 이거 나도 안 눌릴 것 같은데.
어, 어. 자, 여기다 한번 넣고, 어, 승우 무게의 힘을 한번 보여줄까요?
이게 다.
하나, 둘, 셋!
아, 안 돼.
다 나왔다! 아, 갔다!
이거 엄청 안 되네. 아!
나왔다! 끝!
아, 이게 제일 힘들었어. 아, 이게 제일 힘들었어, 오늘.
자, 이제 정민 씨 차례인데요.
아, 그럼요.
하나, 둘, 셋!
와, 진짜 잘 나온다. 힘내라! 힘내라!
으아, 거의 다 왔다! 생면이어가지고 생각보다 온갖 애를 써서.
너무, 너무 재밌어요, 저는.
<laughs> 어우.
아, 많이 짜는 거구나.
응.
짜잔.
자, 우리 빨리 와가지고 그러면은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기호에 맞춰서 만들면 되나요?
어, 기호에 맞춰서, 기호에 맞춰서.
저는 오이를 별로 안 좋아하고 상추와 상추 이 정도랑 양배추.
아, 오이를 별로 안 좋아해. 어.
어, 이게 제일 맛있어요.
어. 응. 어. 어, 뭐 넣는 손길이 벌써 막.
아이, 됐습니다.
예, 어, 여기까지.
네.
<laughs> 참기름 넣어드리면 될까요? 네.
살짝만, 네. 반 바퀴만 둘러주세요.
아, 반 바퀴만?
네.
요렇게. 어, 여기는?
아, 그렇죠.
네, 여기다. 네.
요걸 한번 먼저, 승우 씨 걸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네.
뭐.
이게 긴장이 되는구나, 이게.
<laughs> 와우.
오.
진짜 맛있어. 어? 그리고 어쨌든 더 불기 전에, 오, 이거 정민이 거.
와, 진짜 잘 드신다.
음.
맛있게.
와. 승우의 막국수는 새콤달콤한 맛이 있었다면은 정민이의 막국수는 고소해요. 음, 고소. 둘의 스타일이 확 달라요. 어, 각, 어, 어, 달라요.
그러네요. 진짜 다르네.
막국수 먹었는데 약간 에피타이저 같은 거 먹은 느낌이거든요, 감독님. 저희 다음은 이제 어디로 갈까요?
막국수를 먹었으니까.
음, 음.
그쵸?
춘천은 뭐다?
닭갈비죠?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 남녀노소 누구나 먹을 수 있게 살짝 맵거든요.
녹네요, 녹아 그냥.
음. 근데 저희 이 정도 먹고 나면은 원래
볶음밥.
음 볶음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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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
너 먹어봤네. 많이 먹어봤네.
아유, 말해 무엇합니까?
닭갈비의 꽃! 볶음밥. 어.
아,
어, 감독님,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 닭갈비 먹고 있는데 뉘엿뉘엿 해가 지려고 하거든요. 저희 그러면은 보통 일정이 마무리 아닌가요?
근데 두 분만 하실 수가 있어요.
아, 한 배에 두 명밖에 못 타요. 오, 탔어! 탔어, 탔어! 나는 탑 내가 딱 뒤에 타서 무게 중심을 잡아줄 테니까 어, 나랑 같이 갈 사람 둘 중에.
너 물 좋아하냐?
나는 물 괜찮아.
어, 승우 씨 물 좋아해요?
네, 저 물고기 자리거든요.
어.
어머.
미끄러지는구나.
우와, 여기서 보는 거 진짜 예뻐요.
마지막으로 적합했던 것 같아요.
어, 이게
눈이 하얘니까 또 몰라요. 약간 황홀함이 있어요. 그 마음이.
하늘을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면은 눈이 이렇게 눈이 나한테 다가오는 느낌이
그렇게 나를
이제 방금 장면이 그 잔상이 되게 남을 것 같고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첫날의 오프닝 어. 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아, 나를 봤던 그 충격이.
아니, 되게 신선했어요.
일 등이 승우 씨예요.
우와!
오, 역전했어, 역전했어.
어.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야, 아, 인생 한
축하합니다. 박수! 네.
제가
방이네.
네.
역전한다 그랬죠, 어제?
<laughs> 어, 아, 아까 먹었던 그
춘천에 오셨으니까.
어?
닭갈비인가요?
네.
그렇게 맛있게 먹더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대박이다.
<laughs> 우와.
혹시 제가 이건 저희 또 같이 나눠 먹읍시다.
어머, 아유, 마음이 어쩜 그렇게 고와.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어. So,
Where do we go next?
Where do we go next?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Uh, snowy, windy, cold. Actually, I have prepared like small presents. Small presents.
The artist 감성.
스키. 오, 거품이 엄청 생기네요.
Wow! Let's get it! 어, get it!